예전에 어떤 뛰어난 조각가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조각가의 작품을 흠모하던 한 사람이 그를 찾아가서 묻기를, 당신은 어떻게 사람을 이렇게 훌륭하게 조각을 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 조각가가 하는 말이, 나는 돌덩이를 바라보면서 사람 같지 않은 부분만을 쪼아냈습니다. 그러자 나중에는 오직 사람의 모습만 남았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간략한 말이지만 나름 많은 생각을 갖게 하는 매우 의미 있는 말인 것 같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답지 않은 모습들을 이 조각가와 같이 쪼아내는 작업을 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 3장 5절에 너희는 스스로 성결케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결이란 거룩할 성자에 깨끗할 결자로 거룩하고 깨끗함을 뜻합니다. 이렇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먼저 거룩하고 깨끗해지기를 원하십니다. 베드로전서 1장 15절로 16절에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하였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값없이 구속함을 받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을 하고 있습니까? 아직도 세상 옛 구습에 젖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치 않은 모습으로 살아갈 때가 너무도 많은 것 같습니다. 에베소서 4장 21절로 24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과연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혹시 내 모습이 거룩함과 성결보다는 당장 직면해 있는 문제 해결을 위한 방법에만 관심을 두고 있지는 않은지 한 번쯤 자신을 향해 자문해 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우리가 거룩함과 성결, 화평을 이루지 못하고 목표 지향적으로만 나아가게 될 때 이 또한 하나님을 향한 우선순위가 바뀌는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4절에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쫓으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거룩하고 성결한 성자의 모습을 갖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믿음과 행함이 함께해야 되듯이 우리의 과제는 사명 완수와 거룩함을 동시에 추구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야고보서 2장 26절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멘.